까는언니와 함께 하루를 여는 방송 시작할게요. 명신이 하면 주가 조작이죠. 드디어 주가 조작의 진실의 꼬리가 잡히나 보군요. 곧 몸통도 잡히겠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 일 김건희 계좌 관리인으로 알려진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전 대표가 멋진 해병 단톡방에서 삼부 내일 체크하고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로부터 이틀 뒤 십육 일 윤석열 김건희 내외가 우크라이나 영부인 젤렌스카 여사를 만났습니다. 그 다음 날인 십칠 일 추경호 당시 경제부총리가 한 우크라이나 양국 간 공여협정에 가서명했습니다. 그로부터 오 일 뒤인 이십이 일 원희룡 당시 국토부 장관이 폴란드에서 열린 글로벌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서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해서 한국 기업과 공공기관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지원을 추진하겠다라고 원 장관이 공언을 했습니다. 삼부토건 주가가 뛸 수밖에 없는 시그널을 당시 원희룡 장관을 비롯한 정부가 준 것입니다. 이쯤 되면 삼부토건의 주가 조작 몸통으로 윤석열, 김건희 내외가 지목되는 것은 매우 당연한 일입니다. 수많은 의혹들의 정점에 김건희가 서 있는데 김건희에 대한 특검은 국정농단의 실체를 규명하고 단죄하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의 전말이죠. 이십삼 년 오월에 시작해서 칠월에 단 두 달 만에 조작이 끝나 차익을 백억대로 보았다. 명신이의 숨겨진 오빠로 알려져 있는 이종호, 오래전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부터 현재까지 가족 같은 사이로 명신이의 집구석에서 계좌를 관리한다는 이종호와 내란당의 추경호, 양평도로도 휘어준 원희룡 이자들과 한패가 되어 주가 조작을 했다라고 풀리는 과정이죠.
응.
전체적으로 지금의 현 상황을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은 세기말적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예.
그렇죠.
권력 누수 현상.
그렇죠. 지금 갑자기 금감원이 삼부토건 했는데 오월 십칠일에 이제 우크라이나 지원 계획이 발표가 되고 그리고 칠월 십칠일에 윤석열 우크라이나 방문을 합니다. 윤석열 음. 대통령이. 그때 삼부토건이 따라가요.
음.
그러면서 그게 주가가 다섯 배가 뛰었어요.
아.
그러면서 시세 차익을 지금 그 저 삼부토건 일가들이 백억 원을 번 것을 금감원이 이제 발표한 거예요.
예.
왜? 정권 바뀔 것 같으니까 세기말이에요. 지금 이거 제대로 수사 안 하고 감, 감사 안 하면은 금감원에 다 지금 문제에 지금 책임 물을 거 아니에요.
예. 어.
나 다음 정권이. 그 지금 이제 막 다 던지고 있다 지금.
아, 그렇죠.
이거는 김건희 여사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을 거라고 보는 게 결국은 이거는 정권이 띄운 거거든요. 삼부토건의 그 회장이 십오 년 동안 윤석열 김건희 부부 알았고 삼부토건 도와줬다.
예. 어.
강제로 이렇게 다섯 배로 부양시킨 거가 이거는 거의 확정적이다. 그러니까 김건희가 개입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저는 그렇기 때문에 검찰도 그렇고 김건희를 제일 먼저 단두대에 올릴 것이다.
예.
검찰 또한 살려면 명신이를 단두대에 올려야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두 달 짧은 사이에 천 원짜리를 다섯 배 오천 원으로 불려서 차익을 봤다. 보통의 주가 조작은 이, 삼 년을 걸쳐서 금감원을 피해 몰래 한다는데요. 과거 명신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또한 좀 걸렸거든요. 역시 권력을 쥐니 무서울 게 없어서 내란당과 한패가 되어 무식하게 저질렀다는 얘기죠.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명신이는 무식하다고. 그냥 겁이 없다기보다는 무식하다고 보는 게 맞죠. 금감원은 당연 알았을 텐데 눈을 감아주었다. 권력이 무너지니 넘어가기 전에 던지는 거다. 지금 안 하면 금감원 자체가 통째로 위험할 터이니 당연히 그렇겠죠. 다 털릴 터이니 말이죠.
파면이 되기 직전에 모두 떠나는군요.
오동잎 떨어지면 가을이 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권력이 끝나가는 거예요. 금감원장 이복현.
이복현 검사 출신 이복현.
누구십니까? 윤석열, 한동훈, 이복현. 일란성 세 쌍둥이 아니에요? 이분 입에서 그것이 백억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하는 것은 아, 오동잎은 지고 있구나. 가을이 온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삼부토건 이 문제가 지금 이렇게 불거지게 된 거, 국민들의 관심을 받게 된 이 상황 자체도 지금 이 정권이 끝나고 있다는 시그널.
그렇죠.
입니다.
제각제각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 사람께 막 터지잖아요.
빵에서 복귀를 꿈꾸고 있는 석열이는 알까요? 모르겠죠. 인정하면 밥맛이 없을 터이니 밥이라도 먹으려면 마지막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삼부토건의 시세 조정 과정에 김건희 여사가 연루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시세 차익이 백억대에 달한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이 사건은 엄청난 큰 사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서 많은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검찰도 이 사실을 알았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이복현 금감원장도 검찰 출신이고 이것을 특수부 수사를 하면서 알았던 당사자이기 때문에 이미 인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밖에, 이제는 김건희 상설 특검에서 금감원에 대한 부분도 수사 대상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복현 금감원장 맨입으로 눈을 감아 주었을까요? 당연히 없을 거라고 봅니다. 누굴까요? 왜 눈을 감아 주었을까요? 왜 이제서야 눈을 뜰까요? 그럼 살 수 있을까 해서겠죠.
이복현 원장이 윤석열 사단의 막내라고 하잖아요. 나이로 보면은 한동훈 전 대표보다는 한 살 어리기는 해요. 아마 사시를 좀 늦게 합격을 한 것 같은데, 근데 윤석열 사단의 막내가 되는 사람이 그 정점에 분명 윤석열과 김건희가 있을 것 같은데도 이 사안에 대해서 삼부토건 관계자 백억의 차익 실현한 것이 이건 부인하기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왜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어?
그러니까요. 저도 이걸 보고 아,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고 있구나라는 좀 느낌을 받았습니다.
<laughs> 음.
무너지는 건 당연하지요. 윤수괴 사단의 막내 검사였다. 권력이 끊어지니 살기 위해 버렸다. 그래도 피할 수는 없죠. 상설특검에 포함해서 이자 또한 수사를 해야겠죠. 명신이 똥이 묻어 나락갈 인사들 줄줄 사탕이네요. 아직 멀었다 보죠. 삼부토건하면 명신이와 가족 같은 사이라고 명신이가 말을 했었잖아요.
저는 그 삼부 회장님하고는 되게 오랫동안 우리 가족하고 다 같이 친하게 지냈고, 이제 우리 다 이제 가족 뭐야 저도 그런 어떤 가족 사이고.
그렇지요. 조남욱 회장과 오래된 사이죠. 오래전부터 가족같이 지냈다는 거죠. 명신이랑 말이죠. 명신이가 첫 번째 결혼하기 전부터 오래된 사이입니다. 까는언니 영상에서 작년에 조남욱의 도시락이라는 영상이 있어요. 어떻게 가족 같은지 자세히 나와 있죠. 수시로 같이 다니던 사이죠. 명신이가 다급했던지 그 무엇을 해도 과거로만 복귀하는 현실이 두렵겠죠. 꽃단장을 하고 굿을 하러 갔을 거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죠. 몰래를 좋아하는 명신이가 몰래 외박을 했다네요.
지난 주말 김건희 여사가 잠시 외출한다면서 한남동 공관을 나갔는데 그 뒤에 연락이 두절됐다고 들었다.
근데 이번에 이박 삼일간 비웠다는 것은 굿에도 종류의 차이도 있지만 그 크기의 차이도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진심을 다하여 온 정성으로 빌어야 할 때는 비는 사람이 그 장소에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굿을 주도하는 일단 무당들의 경우에도 정기적으로 얼굴에 시술을 받거나 성형을 하는 이유도 이제 신이 원해서 그것에 맞게 예쁘게 가꾼다라는 이야기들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굿을 하러 가면 그 옆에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 그 방에서 먹고 자고를 합니다. 하루 만에 끝날 게 아니면 거기서 이제 굉장히 신성한 상태에서 그 안에서 먹고 자고, 그리고 울림굿은 굉장히 선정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 폭력적일 수도 있는 장면이 연출되기 때문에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고 싶지 않은 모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몰래 외박을 했다. 이박 삼 일 동안 들어오지 않았다. 그 누구도 몰랐다라는 얘기죠. 이 모든 현실을 뒤엎으러 굿하러 갔나 봐요. 누누이 얘기하죠. 굿으로 주술로 가능하면 여기까지 오지 않았다고요. 명신이의 운명인 걸 받아들여야 한다는 얘기죠. 백날 첫날 굿을 한들 운명이 바뀌진 않는다는 얘기죠. 몰래 나돌아다니는 소식이 이명수 기자에게도 들어갔다나 봐요.
누나 뭐 진짜 하니까 관제에 안, 안 처박혀 있고 막 싸돌아다니면서 막 만난다는데 누구 만나고 다니는 거야? 어? 내가 지금 지금 오늘도 두 바퀴 돌았어. 그런 거 있으면 나한테 전화해서 나를 만나야지 말이야. 그 구구 유튜버들 만나고 대승이 만나고 어? 막 선물 준다는 얘기도 들리고 막 어?
서운하다잖아. 명신아, 연락 좀 하고 살아라. 그런데 그거 아세요? 작년 명신이 생일이 지나면서 운명이 바뀌었다 했었죠. 석열이도 생일이 지나 운명을 바꿨더라고요. 십이월 일일 석열이 생일이 지나 죽을 수를 썼네요. 운명대로 가는 길인 거죠. 어찌 저런 사기꾼들이 대한민국의 국운을 흔들 수 있다 보나요? 요즘 흐르는 운을 바꾸고 싶었는지 가짜 무당으로 보이는 유튜브 영상들이 무작위로 급 근래에 많이 보이던데요. 별짓을 다 하는구나 명신아. 그런다고 석열이 운명이 바뀌겠니? 택도 없는 소리지요. 이제 권력의 끈도 떨어지고 눈치 보던 자들도 털기 시작하죠. 석열이가 파면이 되는 순간 급물살을 탈 거라 했죠. 더 많은 내용들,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터질 거라고 봅니다. 많은 소식을 기다리며 다음에 또 좋은 소식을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